I never thought they would
Skjor says that I have the strength of Ysgramor.
어, 일거리를 찾고 있어.
I don't want to hear about a kill, you understand?
살인이 일어나진, 일어나는 건 원치 않는다고? 오케이.
Get to it then.
나는 근데 장담 못하는데. 죽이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 뭔 개소리야!
아, 여기 있네. 나는 분쟁을 해결하기 위해 왔소이다.
이 시베리아 벌판에서 줄이나 깔아.
내가 빙다리 핫바지라 보이냐?
야, 갑자기 왜 무기를 꺼내? 아니, 그런 치사한 게 어딨어? 이건 입으로 내는 소리가 아니야. 취치, 취치, 취치. 아!
어림도 없다. 암!
와봐, 와봐. 몸 풀렸어, 나. 빠밤빰, 빠밤빰, one, two. 네, 울프보스 선수. 그렇게 강한 타격 때리면 안 되죠? 위폰 선수 아웃복싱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 아야. 하지만 헤비복서인 울프보스 선수 한방 한방이 아주 묵직합니다. 위폰 선수 빠져야 됩니다. 주거니 받거니 하면 손해예요. 헤비복서야, 헤비복서. 위폰 선수 눈에 피가 들어가가지고 시야가 흐려지고 있습니다. 코너로 몰아야 됩니다. One, two, one, two. 코너로 몰고 미친듯이 몰아치는 위폰 선수. 아파! 훅 들어갔어요. 아, 너무 아파 근데 솔직히. 자, 이쯤에서 한번 쳐보자.
됐어!
레벨업 하니까 몸도 가벼워진 것 같아. 그렇지! 야, 저자! 아, 이게 무슨 소리야! 아. 웃지 마, 씨. 웃지 말라고.